책임 없는 채무. 책임 없는 채무는 집행은 안 당하지만 채무는 지고 있어. 뭐 어떻게? 강제집행 포기한 거. 서로 강제집행하지 않기로 하자. 어떻게 할 수 있잖아. 강제집행. 강제집행을 포기한 채무. 채권. 채권자가 아 내가 그걸 강제집행을 안 할게. 강제집행을 면제하는. 그거는 책임, 채무 없는, 책임 없는 채무예요. 하여튼 뭐 이런 게 큰 중요한 건 아닌데, 결국은 채무는 의무고, 의무 부담이고 책임은 집행 부담이다. 그래서 물상보증인은 채무 없는 책임으로서 채무도 없는데 책임을 지는 사람이잖아. 그죠? 그래서 제삼 취득자도 마찬가지. 아, 이거를 좀 지워버려야 되겠다. 이거. 이것 때문에 채무자, 소유자 임수, 소유자 임수 채무자. 얘 갚을 줄 알았더니 팔고 나서 안 갚는 거야. 이거 제삼 채무자.
이런 경우는 거의 근저당 금액을 빼고 잔금 치르자 그렇게 되면요.
그렇죠.
예.
거의 한간에 우리 중개에서 그렇게 하는 거지 한간에 그렇지 않은 건 많아요. 일반인들은 그렇게 안 해. 그 우리 우리가 중개업에서 이게 실무에 익숙해져 가지고 무조건 중개사는 내가 책임 안 지려고 이걸 풀린 거지. 해체시킨 잔금 전에.
풀든가 뭐 공제하든가 그냥 둘 중에 하나로 가는 거죠.
그렇죠. 근데 실제는 안 그럴 수 있어요. 이 중개사가 없으면은 병이 얼마든지 니 갚아라. 갚고 잔금 날짜를 정하고 이런다고. 갚는 거를 중개사 개입해가지고 잔금 칠 때 갚게 하는 게 아니라 약속을 서로 의인을 정했는데 얘가 안 갚아버리는 거야. 그 제삼 취득자가 손실을 볼 수 있잖아. 피해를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병이 우리 여기 경매 넣어버린다. 그죠? A 부동산에 경매. 경매 신청해버리면 제삼 취득자. 이거는 억울하잖아. 여기 제삼 취득자가 이거 취득하면서 여기 뭐, 뭐, 미, 어떤, 어, 필요비, 유익비를 지출할 수도 있죠. 그 필요비, 유익비에 대해서 제삼 취득자는 일종의 이거는 공익비용이야. 공익. 이 A, 갑, 을, 병 세 사람에 관련된 사건에서 공익비용이 된단 말이에요. 공익비용, 필요비, 유익비는 공익적 성격을 가진다고. 개인의 어떤 적보다는 여러 사람이, 세 사람이 관여된 사람이 다 이득을 볼 수 있어. 필요비, 유익비를 지출하면. 그 필요비, 유익비를 제삼자한테 돌려줘야 되는 거예요. 억울하잖아, 이 사람은. 이 사람이 바로 채무 없는 책임이거든. 분명히 채무를 지지 않는다고. 그죠? 채무가 없단 말이야, 얘는. 그런데 책임은 당하고 있단 말이야. A 물건을 지가 샀는데 날아가게 생겼거든. 그러니까 얘를 특별 취급하는 거야. 그래서 채무 없는 책임으로서 무상보증인하고 제삼 취득자는 여기 초과한 금액을 준다. 이해가시죠? 예, 그래 결론만 그렇게 내리시면 돼. 그래서 어, 물상보증인하고 잔액을 물상보증인하고 제삼 취득자에게 교부된다 이 말이야. 법원에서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그거 했잖아. 말씀드렸잖아. 제삼 취득자의 저당부동산의 제삼 취득자가 지출한 필요비 유익비는 법원의 집행비용 당으로 공제해준다 그랬잖아. 그죠? 음. 그래서 그런 거야. 이건 억울한 거야. 채무 없는 책임이기 때문에 그래. 채무도 없는데 책임은 집행은 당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 이런 것들이 조금 까다로울 수 있어. 까다로울 수 있는데 이제 이해를 가실, 이해하실 거예요. 이 정도면. 그 다음에 두 번째, 근저당권 설정자와 채무자가 동일하고 제삼 취득자가 없어. 아까 채권 최고 이게 뭐라 그랬습니까? 책임의 한도가 아니라 그랬죠? 책임의 한도가 아니기 때문에 우선 변제의 한도일 뿐이에요. 근저당권이 채권 최고액을 넘어가면은 우선 변제의 한도이기 때문에 넘어간 부분에 대해서 채무자가, 소유자가 그걸 안 갚아도 되느냐? 아니란 말이야. 그죠? 갚아야 된단 말이야. 그것도. 다만 보통 채권은 일반 채권을 돼버리니까 우선 변제권이 없을 것, 없는 것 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초과한 금액은 일반 채권이 됐다 하더라도 제삼 취득자가 없어. 없으면 어떻게 돼야 돼?
채권자.
채권 최고액을 오버됐더라도, 넘어됐더라도 일반 채권이라더라도 이 사람은 애초에 태생적으로 근저당권자였지. 그죠? 채권자가. 근저당권자에서 채권 최고액이 오버되는 거 일반 채권에 됐을 뿐이기 때문에 애초에 태생이 근저당권자였기 때문에 다른 제삼자가 없으면은 얘인데 배당한단 말이야. 이해가시죠? 네. 아, 요런 게 좀 어려울 수 있어. 자, 이게 그래. 하여튼 요거를 어, 제삼자가 없으면은 그 사람인데 배당을 한다. 제삼자가 있으면은 안 된다. 그래서 어, 이 채권 최고액이나 이런 것들은 어, 제한을 하는 이유가 저당 채무자 또는 저당권 설정자를 위한 제도가 아니라 그랬잖아. 제한하는 이유가 제삼자 때문에 제한하는 거야. 제삼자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제삼자와의 관계의 이익을 조정하기 위해서 있는 제도이다 라는 걸 그걸 좀 명심해 주시고, 그래서 제삼 취득자가 없으면은 오버되는 근저당권 저, 저, 채권 최고액을 초과하는 금액이라도 준다 이 말이에요. 배당해 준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은행이, 채권자 은행이 경매가 때가 배당표 작성할 때 은행이 잽싸게 아까 우리 저, 저, 저 배장님 말씀했듯이 추가 신고를 넣는단 말이야. 응? 계산, 채권 계산서를 추가해 넣어줘야 된다고. 안 넣으면은 권리 위에 잠자는 자 일종의 그건 배당 못 받는단 말이야. 그리고 은행에서 이거 저 저걸 많이 알아야 돼요. 민사집행법은 은행은 많이 알아. 그리고 뭐 실제는 은행이 대부분 자기들이 못하니까 사실은 실제 현실은 이제 법무사를 통해서 하죠. 거의 법무사를 통해서 하는데 이제 법무사들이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챙겨주는 거지. 그 다음에 양가로 삼 번에 양가, 양가로 삼 번은 채권 최고액을 초과하여 배당 요구를 한 담보권자가 여럿이거나 일반 채권자가 있는 여럿인 경우, 초과한 담보권자가 여럿이에요. 뭐 일반 채권자나 뭐 이런 게 여러, 여러 명이다. 여러 명이다. 이러면 여러 명이면 초과하면 일반 채권화 돼버렸죠. 이미 여러 명이든 어쨌든 초과하면 여러 명이든 일반 채권자가 있으면 일반 채권자도 일반 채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늘 순서가 없으면 안분배당이에요. 안분배당하는 거야. 비례배당한단 말이에요. 채권 그걸 가지고 어, 비례배당을 한다 이 말이에요. 안분배당 해버린다. 그 거기서 두 번째 점에 다만 여기 주의할 점은 그거 전에도 얘기했던 건데, 그러면 일반 채권화 되면 그냥 무조건 주느냐? 그게 아니란 말이야. 일반 채권화 되면은 일반 채권자라든가 어, 초과한 부분을 배당을 받으려면은 배당 요구, 배당 요구를 해놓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법적 절차를 거, 거쳐야 돼요. 이게 이제 한간에서 이제 골치 아픈 거지. 이 민사집행법을 알아야 되는 이거. 적법 절차를 거쳐놔야 돼. 예를 들어서 순위가 없는 사람은 가압류를 해가지고 잽싸게 가압류를 해서 지급명령을 하든 뭐든 집행권을 얻어가지고 법원에 넣어줘야 되는 거야. 우선순위 없는 채권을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그랬죠. 그죠? 그 말이에요. 그거. 아, 지금 조금 지난번에 빠진 분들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첫 강의에 이게 힘들어 조금. 지금 지난번에 우리 신영하고 두 분이 빠져가지고 더더욱 조금 힘들 거예요 오늘. 자, 그래도 여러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이런 걸 한번 맛본다는 것만 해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자료를 일부러 내가 이제 그림 그린 것까지 내가 일부러 드렸어. 이거 개정판에 낼 걸 이미 개정판도 안 나오는데 내가 일부러 드린 거거든. 한번 복습을 시간을 확보하셔가지고 복습을 한번 자세히 한번 읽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음, 이게 예습이랑 복습을 한 번은 해야 되는데 진짜 이게. <laughs>